힘들게 오셨는데 혼자 한번 찍으세요야지. 어, 아니요, 아니요. 하나도 민망하지 않아요. 아이고, 잘생겼네. 아이고, 이쁘다. 아, 그래요. 이제 너 찍으세요.
혼자도 찍어요?
아, 그럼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, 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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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그렇군요. 둘이 한번 찍으세요. 예. 아이고, 그러셨어요. 예. 예, 좋습니다. 셋, 셋이 한번. 우리 어저께 했던 건데, 니네, 너가 이렇게 해주고, 너가 이렇게 해주고, 내가 가운데서 이렇게 할게.
하트, 하트.
아, 위로, 위로. 저 혼자도 한번 찍으면 좋죠? 네. 시작! 뭐, 뭐, 뭐 할 거 있나? 뭐 할까요? 반깐? 왕관! 아, 왕관. 니들도 갖고 와봐. 어. 왕관 좀 빌려주세요.
왕관?
어, 왕관.
아니, 공주님
자꾸 관이 생각이 나는데, 왕관이면은 아니에요.
이해했습니다. 근데
어. 이쪽 오세요. 어. 아, 나 가운데 있으라고? <laughs> 눈빛 보셨어요? 약간 입술도 떨려요. 아, 머리통을 갖다 대라, 나에게.
형한테 대라고요? 머리를?
아니요, 이게 가까이 오란 얘기지.
아,
있죠? 어, 있죠? 오케이. 다시 나 혼자. 응.
뭐 또 있나요?
귀 넘기는 거요.
뭐라고요?
귀 넘기는 거요.
귀 넘기는 거.
귀 넘기는 거. 그 재밌는 거 좋아하세요. 시작.
마이크 빼고.
끝. 뭐 하나 더 할까? 확성기. 끝. 끝. 이, 이따가 한 번 더 찍을 건데 그때는 자켓 입고 찍을게요. 네, 그때 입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오십시오.